사실상 젊은 남자들이 이긴 게 맞다고 나는 생각한다. 이 사회는 90년대부터 일관되게 2030 남성만을 타깃으로 삼아왔고 그렇게 때려온 역사가 너무 길다. 국방도 경제도 전부 2030 남자들의 희생 위에 세워져 있었고 그것 없이는 시스템 자체가 유지되지 않았다. 그런데 그 2030 남자들이 이제는 계몽되기 시작했다. 더 이상 희생하지 않겠다고, 더 이상 당하지 않겠다고 똑똑하게 드러눕기 시작했다. 예전에는 그냥 맞기만 했지만 지금은 어떤 방식으로든 반응하고 있다. 그게 소리치는 게 아니어도 말이다. 드러눕고 아무것도 하지 않음으로써 시스템을 붕괴시키는 방식. 그게 바로 필승법이었다. 상대는 젊은 남자들을 노예처럼 부리려고 성질 긁고 혐오, 자극하고 갈라치기를 해왔지만 이제는 그 수법이 통하지 않는다. 다 알아버렸고 그러니 아예 말을 섞지 않는다. 나는 이게 바로 승리라고 본다. 예전에도 남자만 죽었다. 사고가 나면 죽는 건 항상 남자였고 산불이 나면 구조하려다 죽는 것도 남자였다. 그때는 누구도 그걸 문제라고 말할 수 없는 분위기였다. 그런데 지금은 말할 수 있다. 그리고 말하고 있다. 이게 바로 바뀐 지점이다. 전에는 감히 말도 못 꺼낼 것들이 이제는 입 밖으로 나온다. 여전히 돌아오는 건 비웃음과 조롱뿐일 수 있지만 최소한 아무 말도 못하던 시대는 끝났다. 그러니 이겼다고 말해도 되는 것이다. 상대가 망가지고 있다면, 그 시스템이 유지되지 못하고 붕괴되고 있다면 난 그것을 이긴 것이라 부른다. 하지만 당연히 반대의 목소리도 있다. 이겼으면 뭔가 바뀌어야 하지 않느냐고 한다. 눈에 보이는 성과가 있어야 이긴 거라고 할 수 있지 않느냐고 묻는다. 그런데 그건 구시대의 프레임이다. 전쟁은 공격만으로 이기는 게 아니다. 청야 전술도 있고 비폭력 불복종도 있다. 간디도 영국을 무너뜨릴 때 피 한 방울 흘리지 않았다. 지금의 젊은 남자들은 전장을 파괴하고 있다. 싸움이 벌어지지 않도록 만들고 있다. 판 자체를 무너뜨리는 방식으로 싸우고 있다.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드러눕는 것. 그것만으로도 시스템은 버티지 못한다. 여자는 애를 낳지 않고 남자는 연애를 하지 않는다. 결혼도 출산도 모두 붕괴됐다. 제도는 그렇게 무너진다. 586 세대가 젊었을 땐 어땠냐고? 그땐 지금 같은 페미니즘도 없었고 26살만 넘어도 노처녀 소리를 듣던 시대였다. 여자는 결혼 안 하면 죄인이었고 남자들은 그 구조 속에서 비교적 단순하게 살 수 있었다. 지금처럼 여경 여군 여소방관이 억지로 뽑히는 시대가 아니었다. 독박 육아, 가정폭력, 남편 자살률 1위 같은 미친 단어들이 한국 사회를 설명하는 키워드가 아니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 무능한 여경이 비상 상황에 대응도 못하고 국방과 경제는 점점 남자들 손을 떠나고 있다. 그 남자들이 손을 떼자 사회 전체가 무너지고 있다. 여성 혜택은 늘었지만 출산율은 바닥이고 혼인율은 붕괴되고 있다. 이게 무엇을 말하겠나? 젊은 남자들이 판을 깨고 있다는 증거다. 물론 그들을 깔보는 목소리는 여전하다. 뭐가 바뀌었냐? 여전히 대세는 여성이고 남자들은 여자를 피한다고 해서 바뀌는 게 없다고 한다. 하지만 그 피하는 움직임 하나하나가 결국에는 전체 구조를 무너뜨리는 중이다. 정책도 여성을 중심으로 짜여져 있지만 이제는 그 정책을 누가 유지해줄 것인가 하는 질문이 따라붙는다. 젊은 남자들이 빠지면 남은 건 허수아비뿐이다. 국민연금? 2055년에 고갈된다고 하지만 이미 고갈됐다. 연금은 채권, 부동산, 주식 등으로 구성돼 있다. 그런데 그걸 팔 수 있는 사람조차 없다. 아무리 10억짜리 자산이라도 1억에밖에 못 팔면 그건 1억짜리인 것이다. 이미 다들 알고 있다.
국민연금은 허상이다. 지금 586 세대조차 못 받을 가능성이 높은데 뭔 똑같이 힘들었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나. 그들은 꿀은 다 빨아먹고 이제 책임은 다음 세대한테 넘기고 있다. 이제 남은 건 하나다. 이 2030 남자들이 진짜로 게임을 포기했는가의 여부. 내 대답은 yes다. 많은 이들이 판에서 내려왔다. 여자 만나지 않고 연애하지 않고 결혼하지 않고 애도 낳지 않는다. 그들이 빠지자 구조는 무너지고 있다. 더 이상 시스템이 유지되지 않는다는 건 이긴 것이다. 상대방이 아무리 비웃고 비아냥거려도 상관없다. 사회는 결과로 말하는 거고 지금의 결과는 명백하다. 출산율은 세계 꼴찌고 혼인율은 폭망이며 노인 인구는 쏟아져 나오고 있다. 이걸 보고도 이긴 게 아니라고 말할 수 있겠나. 싸워서 이긴 게 아니라 도망쳐서 망하는 걸 구경하고 있는 거 아니냐는 말도 있다. 하지만 나는 이렇게 반문한다. 어차피 계속 싸우면 그 시스템은 안 변했다. 지금처럼 게임을 던져야만 결국 상대가 움직인다. 게임판을 다 깨버리고 아무도 참여하지 않게 만들어야 바뀐다. 필승법은 공격이 아니라 무관심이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이긴 것이다.